네, 안녕하세요. 박쥐코인의 배트맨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십일월 팔일 금요일 오후 세 시 사십육 분 지나가고 있고요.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죠. 자, 두말하지 않고 오늘도 어김없이 수익률부터 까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주피터 팔 퍼센트 단기로 먹고 니어 프로토콜 팔 퍼센트 단기로 가져가고 그 다음에 당일 이 차 목표까지 찍으면서 주피터 십삼 퍼센트, 자, 에이브는 십 퍼센트, 자, 그리고 오늘 아침 에이브 이 차 목표가 십오 퍼센트, 니어 프로토콜 십사 퍼센트, 자, 그리고 솔라 폭등 나왔죠. 제가 분명히 나올 거라고 했습니다. 자, 요렇게 이십오 퍼센트까지 다 수익 계속적으로 잡아드리고 있어요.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딱 이틀 전에만 정보방에 들어오셨더라면 전부 다 똑같이 챙겨갈 수 있었던 수익률들이고요. 이렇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 통해서 누구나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한데요. 이번 주 주말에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급등 수익까지 챙겨가시고 싶으신 분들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말을 대비해서 어떤 종목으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냐, 바로 자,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이에요. 보시다시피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먼저 이렇게 진입해서 약수익 가져가고 있는 상태고요. 우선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자면요, 최근에 타점 잡아드렸던 솔라 또는 마스크 네트워크, 뭐 아크 이런 것들보다도 훨씬 더 빠르게 단기로 급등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으니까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오늘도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요렇게 일봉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미리 그어드린 세 개의 선이 보이실 겁니다. 검은색 선 삼십육 원, 오십 원, 육십오 원. 바로 이 구간이 뭐죠? 매물대예요. 단기 주요 매물대입니다. 현재 요 삼십육 원, 요 미리 그어드린 요 매물대 부근과 이 대각선 추세선 사이에서 꾸준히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전형적인 상승 삼각 수렴 패턴 만들어가고 있죠. 자, 이 수렴의 고유 특징으로는 수렴 안쪽에서 지금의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이 수렴 끝에서 높은 확률로 단기 폭등이 나온다. 요런 특징이 갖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상승 삼각 수렴 패턴, Ascending Triangle 패턴이라고도 하죠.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현재 이 스테이터스 코인이 그러한 상황이에요. 자, 수렴 안쪽에서 상승이 나올 때마다 삼십육 원 매물대를 계속적으로 저항을 받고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계속적으로 이 구간에서 나왔습니다. 즉 발산을 미리미리 하려는 의지가 보여요. 이게 바로 주요한 상승의 단서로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 칠월경에도 꾸준히 윗꼬리를 달아주었으면서 시월경에 몸통이 이렇게 돌파해준 모습까지도 나와주었죠. 그만큼 현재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은요, 위쪽 매물대를 돌파하기 직전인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뿐만 아니라 빨주노초 순으로 이동평균선 또한 고르게 정배열되면서 단기 이동평균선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준 아주 기가 막힌 타점이에요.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이 있죠. 시월 말경에 이렇게 막대한 양의 차익 실현 물량을 제외하고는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은 상황입니다. 그렇게 축적이 된 상황이라는 거예요. 만약 세력들이 이렇게 축적된 물량을 시월 말에 다 털어냈을 경우에는 매수 거래량보다 매도 거래량이 많았겠죠. 하지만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은 매수 거래량이 현저히 많으면서 이 구간에서 한번 개미를 털어주고 다시 한번 매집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절대로 저점을 깨지 않아요. 보이시죠? 따라서 이러한 단서들을 토대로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은요, 단기간에 위쪽 매물대 지금 현재 돌파를 해주고 있어요. 심지어 이 위쪽 매물대까지 단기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게 되는 거고요. 본격적인 alt 불장, 좀 더 강세장이 이어지게 되면 충분히 이 육십오 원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역사적인 어떤 급등을 여러분들께서 맛볼 수 있는 찬스예요. 찬스. 아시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이런 종목들 잡아두셔서 크게 크게 중간중간 잘라서 욕심부리지 말고 익절하면서 움직이는 이런 시나리오 간단하게 잡아봤습니다. 아시겠죠? 자, 매 순간 저는요 이렇게 철저하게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지난 하락장 조정장에서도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직접 투명하게 증명해드리고 있어요. 그냥 이걸로 끝난 겁니다. 더 할 말이 없어요. 이 수익률들이 여러분들 증명이 끝난 거예요. 아시겠죠? 자, 어찌됐건 이런 급등 나올 수 있을 만한 코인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모든 저의 움직임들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정보방 링크 눌러주셔서 평생 백 퍼센트 무료 입장해보시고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번 주 주말 여러분들 시원하게 돈 한번 벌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여러분들 꼭 관심있게 봐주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쥐코인의 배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